와, 밥이 찰진 느낌이 들어요. 한 가지 단점이 이게 분리가 안 돼요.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.
눈금 위에다 맞추고 한번 쌀을 씻어 볼게요. 일단은 이 선이 굉장히 두껍습니다. 이게 그 메인 시가잭에 꼭 꼽아야 되고, 보통 그 시가잭 연결되는 데다가 하면 그 휴지나 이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이렇게 꽂고, 취사로. 지금 그 캠핑 가는데 시간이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3, 40분 걸린다고 하니까 일단 출발해서 도착할 때쯤 한번 보겠습니다. 상태도 좀 볼까요? 밥에? 잘 됐나?
와, 일단 불은 이렇게 연두색, 형광 노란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.
아, 뚜껑 개봉을 해봐요. 보온 상태 지금.
보온 상태고 이렇게 여는 건가요? 우와, 와, 밥이 냄새가 엄청 좋네요.
잘 됐나?
와, 밥이 찰진 느낌이 들어요.
뜨거워요?
엄청 뜨겁고요.
엄마 맛있어요.
맛있어요.
한번 조금만 한번
와.
우와, 맛있어.
이렇게, 뒤적거리는 거예요 그냥.
우와, 맛있겠어요.
아니, 이렇게 보면 밥이 다 익었어요.
봐봐. 잠깐만. 됐다. 좀 먹어볼까?
냄새도 엄청 좋은데,
먹어봐. 조금만 먹어봐요. 잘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해보면 되니까. 아, 잘 익었어요?
진짜 맛있네요.
진짜 맛있어. 나도 좀 줘봐요.
<laughs> 아니, 진짜. 할아빠, 잠깐만요.
조금만 주세요. 뜨거운 거 아니야?
아니요. 뜨거워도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밥이 엄청 잘 됐어요.
이건 거의 압력밥솥 수준인데? 오버하지 마?
와. 아니, 압력밥솥
되게 찰지네.
이니다! 이니다!
능이도 좀 줘봐요.
능이도 줘요?
네. 이니다!
밥이 진짜 달아.
맛있어요.
우와.
와.
능이 어때? 엄지척 한번 해줄까요?
응.
맛있어요 진짜?
자.
엄지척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.
응.
<laughs>
<laughs> 완전 성공이에요. 아,
와.
이누가
이제 가서 햇반 안 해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대만족. 저는 개인적으로 햇반을 너무 싫어해가지고 아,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아, 처음에는 솔직히 조금 해가지고 이게 될까 좀 고민, 좀 걱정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일단 그 캠핑장 도착하기 전에 여기 휴게소 들려갖고 한번 밥이 원래 돼 있으니까 한번 뒤적거려야 되니까 한번 들려봤습니다.
대만족. 네, 떡지면 안 되니까.
일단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가득. 밥이.
와, 김나는 거.
김이 나요.
이미 다요?
해닝이도 할 거예요?
네.
해닝이 먹을 거 퍼요, 그러면. 자, 여기 대세요. 이거 그릇 대세요. 엄마가 퍼줄게요. 맛있어 보이죠?
네, 맞으죠.
여기 그릇.
그,
그릇에다 퍼야죠. 이렇게. 옳지. 자. 뭐 해닝이 먹어요.
와, 맛있겠다.
됐다. 여기. 됐다. 아빠도, 아빠 그릇도. 그거 이제 해닝이 앉아 먹어.
아니야.
자. 엄청, 이게 지금,
지금,
쌀이 약 200g 정도 들어갔는데, 보통 이 200g 정도의 밥을 하면, 능이까지 3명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, 지금 200g을 저희가 쌀이 보통 4kg에 15,000원, 14,000원 요 정도 하는데, 햇반이 지금 한 개당 인터넷 최저가가 약 850원, 900원 요 정도 하더라고요.
언니가 바빠. 했어요.
근데 이제 이 700, 여기 200g, 이 밥을 하면 요만큼이 금액이 환산했을 때 한 700원 꼴 나와요.
네. 바비가 하면서요. 싫어.
2인분에 한 700원 꼴인데, 햇반을 먹으면 데워야 되기 때문에 부탄가스 사용한다고 치면은 비교했을 때 1,500원 정도 끼니당 돈을 아낄 수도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햇반보다
해바기가 하면서도 하메가 밥이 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수고하세요.
밥이 너무 맛있어요. 저 솔직히 햇반 밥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근데 해나 아빠 이거 산다고 했을 때 아, 이게 진짜 괜찮을까 했는데 저 오늘 완전 반해가지고 앞으로 이제 햇반 안 사고 이렇게 밥 해서 먹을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대만족입니다. 해능이 맛있지?
응.
저희 해능이도 밥돌이거든요. 밥 맛있으면 반찬도 없이 밥만 먹는데 지금 맛있으니까 <laughs> 뜨거워도 아주 어우 후 해서 먹는 거야.
이거 안 뜨거? 아이고 뜨거.
저희가 실험 삼아서 햇반을 같이 가져와서 익혀보고 있는데 한 10분 정도 걸려요. 그리고 금액도 좀 일반 밥하는 것보다 확실히 가성비도 떨어지는데 우리가 편리함 때문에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햇반 먹는 게 낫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저희가 이 밥통 어제 오면서 밥을 해봤잖아요. 근데 밥맛이 집에서 해먹는 그 밥맛이라서 너무 좋고, 근데 좀 한 가지 단점이 이게 분리가 안 돼요. 분리가 안 되다 보니까 전기가 통하는데 설거지 어떻게 하지? 이런 걱정을 제가 했었는데 코팅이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물론 이런 코팅 잘 돼 있는 것도 좀 걱정하시는 분들 있지만 코팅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그냥 살짝 키친타올로 닦기만 해도 모두 다 제거되고요. 그 다음에 물로 한번 헹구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저희 능이아빠TV 정보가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되시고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
나을 것 같아. 끊어. 고기 그리고 팔에 불이 세서.